민혁의 이상형 월드컵을 할 겁니다. 뭐뭐 하는 민혁, 뭐뭐 하는 민혁을 고르는 거예요. 여러분 댓글로. 첫 번째입니다. 탈색 민혁 대 흑발 민혁. 흑발 승리. 무대 위에서의 민혁, 그 다음에 무대 아래서의 행동하는 민혁. 일단은 아래가 진출합니다. 말티즈 민혁 대 셰퍼드 민혁. 네, 그냥 말티즈 올라갈게요. 여러분들 세퍼트 해줄 생각이 없네요. 근육질의 민혁, 마른 민혁. 근육 민혁이 있긴 있네요. 오케이, 일단 마른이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마른 민혁. 마른 오징어 누구야? 쌍꺼풀이 한쪽만 있는 민혁, 그 다음에 쌍태해서 두 쪽 있는 민혁. 이건 한쪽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오케이, 한쪽. 팬싸 하는 민혁, 그리고 행사에서의 민혁. 팬싸가 올라갑니다. 복근이 있던 민혁 대 없는 민혁. <laughs> 있는. 오케이. <laughs> 있던 민혁. 타투 있는 민혁, 운전면허 없는 민혁. 이거는 운전면허 없는 걸로 갈게요. 짧은 머리 민혁 대 긴 머리 민혁. 짧은 민혁. 셀카 민혁 대 남이 찍어주는 민혁. 아, 셀카가 맞네. 셀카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긴 귀걸이 대 딱 붙는 귀걸이. 긴이 좀 더 많았어서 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전 딱이 좋아요. 헤어밴드 민혁 대 깐 민혁. 이거는 헤어밴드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공카 톡톡 톡톡 자주 오는 민혁, 그리고 V앱 자주 하는 민혁. V앱이 더 많은 것 같아.